어, 여호수아 육 장 말씀인데요. 여리고성을 넘겨주었으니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어, 여리고성을 넘겨주었으니 그 사이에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어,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인데 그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 핵심이 뭐라고요? 여리고성을 넘겨주었으니. 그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내 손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자, 여리고성을 넘겨주신 분은 여호와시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기만 하면은 넘겨주었으니 그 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넘겨주셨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 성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여호와께서는 말씀으로 약속하신다, 말씀하신다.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이 언약이죠. 언약. 그래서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시는데 그 언약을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이루십니까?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이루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는 이미 넘겨주셨다고 말씀하셨고 선언하셨어요. 이건 명령이 명령. 그러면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다 하셨습니다. 어, 뭐만 남았습니까? 우리가 내가 해야 될 일만 남았는데 우리가 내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언약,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거예요. 자, 약속의 말씀이 근거입니다. 그것을 믿고 행하는 거예요. 두 가지죠. 믿어야 되고 행해야 돼요. 믿음과 행함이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런데 믿고 행한들 이루어질 수 없어요. 믿고 행한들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믿고 행한들 여리고성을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리고성은 큰 성이요, 크고 견고한 성이요, 강력한 성이요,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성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로는 그 여리고성을 쳐서 싸워 무찔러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성을 차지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호수아와 그 여호수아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자 한다면 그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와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것은 자멸하는 것입니다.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방법이 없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문지 앞에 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능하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시는, 모든 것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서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여호와께서 넘겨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넘겨주되 그들이 그 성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야, 여호수아를 부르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이, 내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성을, 오늘 분명히 말했죠? 여리고성을 내 손에 넘겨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그 하신 말씀 명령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야, 너는 이제 이스라엘 군사들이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되 육 일 동안 행하라. 그리고 제칠 일째에는 일곱 번째 돌고, 그리고 이제 양각 나팔을 크게 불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일제히 소리를 외칠 것이라. 자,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이 언약궤 앞에 서서 행하고 군사들이 그들을 따라서 여리고성을 첫째 날 한 바퀴 돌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여리고성이 오늘 이스라엘로 인하여서 성문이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러잖아요. 이 앞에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냈는데 정탐꾼이 발각되어 죽을 뻔했잖아요. 그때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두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약속한 말이 뭡니까? 내, 우리가 올 때에, 쳐들어올 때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 너와 어, 내 집에 있는 사람들, 동거하는 모든 사람들은 죽지 않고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표시를 했죠. 붉은 줄을 창문에 매어 달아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때 기생 라합이 하는 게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당신들에게 행하신 소문을 듣고 우리가 이미 정신이 혼미하였고 간담이 녹았더라 그래요. 전의를 상실한 거죠. 싸우고자 하는 전의를 상실한 거예요. 이미 싸우나마나 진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여호와를 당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항복하면 살 것인데 항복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합니까? 여리고성을 믿었다는 거예요. 큰 성, 크고 견고한 성, 강력한 성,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여리고성을 믿어서 그들이 성문을 굳게 닫아버리고 출입하지 않고 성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상황은 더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가 더 어렵잖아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신 방법대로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행합니다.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이 언약궤 앞에서 행하고, 그리고 군사들은 그 뒤를 따라서 하루에 한 번씩 돌았어요. 여러분, 이제 싸우러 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랐겠어. 아, 드디어 이제 전쟁이구나. 그런데 동쪽이다. 동쪽으로 수비하려고 모였는데 또 돌아가는 거예요. 서쪽이다. 남쪽이다. 북쪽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아니 그냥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김이 빠져요. 긴장. 엄청난 긴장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날도, 아, 오늘 전쟁이다. 그런데 똑같이 진을 빼버려요. 세 번째도 이게 뭐야? 네 번째도, 다섯 번째, 이제는 전쟁이나? 여섯 번째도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진을 빼버리는 거죠. 그렇, 그렇지 않아도 정신이 혼미하고 간담이 녹아서 전의를 상실하고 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 능력이 없는데 이제 모든 진을 다 빼버리죠. 초죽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칠 일째 또 오는 거예요. 근데 한 바퀴 돌더니 이제 가겠지 했는데 또 도는 거예요. 어? 오늘 무슨 일이지? 더 긴장감을 갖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바퀴 돌고 가겠지 했는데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한이 없는 거예요. 아니 언제 싸우는 거야? 그런데 일곱 번째 또 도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를 돌더니 백성들이 일제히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서 소리를 크게 외치니 여리고성이 무너지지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아무 말 없이 침묵 가운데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큰 성을 돌았어요.
아니, 그렇게 한들 무너질 수 있단 말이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하루에 한 바퀴 돌았다. 무슨 일이 있느냐? 아무 변화도 없다. 이틀째, 삼일째, 사일째, 오일째, 육일째 돌아도 여리고성은 아무 변화도 없지 않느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냐. 그만하자. 여기서 말자. 일곱 번째 제칠 일 완전수니까 이번에는 뭔 일이 있겠지? 약속의 말씀대로 한 바퀴 돌아 아무 일도 없잖아. 여섯 번째 아무 일도 없잖아. 무슨 조짐이 보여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일곱 번째 돌 때 과연 이것이 무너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 돌았는데도 다 돌았어. 조짐이 없어요. 그대로 성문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고 그거 강력한 견고한 성으로 그대로 있잖아요. 이게 무너지겠어? 근데 마지막에 야 하고 소리를 크게 외쳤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려요. 여호와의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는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여호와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백 퍼센트 순종하고 끝까지 순종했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과 환경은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대로일지라도 우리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기가 쉽지 않는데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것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되 주님이 정하신 때가 돼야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주님이 정하신 때가 돼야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걸림돌과 장애물이 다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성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다 지켜 행하고 백 퍼센트 지켜 행하고 끝까지 지켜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귀는요, 믿고 행하잖아요. 그러면 그 때가 이루어지기 전까지 흔들어 버려요. 더 이상 믿고 행하지 못하도록. 음, 믿고 행하되 백 퍼센트 믿고 행하지 못하도록, 믿고 행하되 끝까지 믿고 행하지 못하도록 훼방하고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영적 싸움 가운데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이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고 행하되 백 퍼센트 믿고 행하고 끝까지 믿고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다고? 그런데 고고학자들의 발굴에 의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그런데 지진으로 인한 것도 아니, 어떤 전쟁으로 인해서 한 흔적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무너졌는데 불가사의하다 그러잖아요. 소리의 진동으로, 소리의 진동의 파장으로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데시벨이 있잖아요. 소리는 데시벨이 있잖아요. 음파, 주파가 있잖아요. 주파수. 근데 같은 주파수가 딱 맞잖아요. 그러면 잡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라디오도 주파수를 돌리죠. 텔레비전도 주파수가 맞아야 그 방송 송출한 것이 잡히죠. 그래서 보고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 부분들을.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우리 그런 거 보셨죠? 소프라노 가수가 유리잔, 유리컵을 넣고 소리를 내는데 고음을 탁 지르니까 그 소리 파장이 가가지고 에너지요, 이게 에너지. 유리잔이 깨져버리잖아요. 쫙 깨져버리잖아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 소리에. 그런데 그 소리가 고음에서 그 주파수가 맞기 전까지는 안 깨져, 이게. 그런데 그 주파수가 딱 맞는 순간 깨져버려요. 왜냐하면 그 에너지, 힘을 견딜 수 있는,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를 넘어서 버리면 깨져버려요. 건물도 삼풍백화점 왜 무너졌냐면은 하중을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일 점 오 배로 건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사용하고 무거운 짐들을 다 진열 배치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예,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하중이 점점 커지게 되고 부담이 되고 그게 무리가 돼가지고 나중에 한순간에 자신이 버틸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 버리니까 와장창 무너져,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여리고성도 이제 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일제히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있는 힘을 다해서 그러니까 엄청난 진동이 일어난 거죠. 이 진동이 휙 휘몰아쳐 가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어, 동일본 대지진, 그 바다에서, 바닷속에서 지진이 일어났는데 이 파장이 어떻게 된 거예요? 해일이, 물이, 해일이 오잖아요. 이렇게 탁 다가오는데 삼 미터 높은 장벽을 쳐놨어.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심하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 이십 미터가 넘는 지체만한 물, 해일이 덮쳐버리니까 다 죽어버려요. 이게 뭐예요? 파장이에요, 파장. 지진이 팡 터지면 파장이에요. 파장이 이 바닷물을 움직여버리는 이 거대한 힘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지진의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강하면 강할수록 파장, 힘이 커지고 에너지가 파괴력이 크다는 것을 입증했잖아요, 이미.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큰 소리로 외치니 얼마나 큰 에너지 파장이 생기겠어요? 진동이 생기겠어요? 이게 소리가, 파장이, 진동이 가서 이 에너지가 여리고성을 쳐서 무너져 버린 거예요. 영국에서 철교, 브릿지, 다리를 짓는데 때로 튼튼한 다리를 딱 완공했어요. 완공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영국 군인들이 그 훈련 과정 가운데 그 다리를 지나가게 돼 있어. 건너갔는데 하나 둘 하나 둘 박자를 맞잖아요. 착 착 착 착 착 착 착 군화를 신고. 그런데 그 소리 파장하고 그 브릿지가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한계하고 딱 맞아버리니까 그 쇠로 만든 견고한 브릿지 다리가 완공된 지 얼마 안 된 다리가요, 무너져 버려요. 텔레비전에 나왔는데 신축 건물인데요, 견고하게 지었는데 아니 똑같은 그 시간만 되면은 이게 흔들리는 거예요. 이 건물이. 방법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전문가들 와서 뭐, 어, 전부 다 설계를 보고 부실공사는 없었는가, 땅속은 어떤가, 뭐 지진 여파가 있었는가, 답을 찾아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답을 찾았어요? 오 층에 있는 그 에어로빅 댄스 그 공간에서요, 열 시만 되면은 에어로빅을 하는데 착착착착착 맞춰서 하는데 그때만 흔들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주파수가 맞아버린 거죠. 파장이. 그러니까 이게 흔들흔들 흔들 하는 거예요. 이게 계속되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무너져 버려요. 그 하중보다 더 커져버리면 이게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위에도 여러 가지 것들을 설명할 수 있지만 시간 관계상 이 정도 말씀드리고, 여리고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붙잡고 언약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고 순종하되 백 퍼센트 순종하고 끝까지 순종했더니 의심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이들은 크고 견고한 강력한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여리고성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육 장 말씀에 무슨 말씀이 뒤에 단락에 나오냐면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정탐꾼을 숨겨놓으니까 그 대가로 이제 너와 내 집에 있는 자는 죽지 않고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붉은 줄을 창에, 창문에 달아놓아라 그랬는데, 여러분 만약에 기생 라합이 그걸 하지 않았다면 다 죽었죠. 기생 라합도 그 말을 믿고 행했다고요. 여러분, 그 말을 믿고 행하는 것이 우리가 내가 해야 될 몫이에요. 기생 라합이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가 믿고 행하지 않았다면, 붉은 줄을 창문에 달아놓지 않았다면은 다 죽었어요. 여러분, 붉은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이 붉은 줄이 예수님의 피예요. 예수님의 피를 창문에 달아, 피 흘림이 없은 즉 죄사함도 없다고, 죄 용서함도 받지 못하고, 죄 용서함을 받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면 천국 들어가지 못하고, 영생을 누리지 못하고, 지옥에 들어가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원의 표식이에요, 그것이. 붉은 줄이. 그런데 기생 라합이 믿고 행해서 붉은 줄을 그 집 창문에 달아놔서 그 집에 있는 사람들, 오늘 말씀 보니까 기생 라합뿐만 아니라 그 집에 함께 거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지 않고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만 구원을 받은 것처럼 구원의 방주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구원의 표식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뭐예요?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죄 씻음을 받아요. 그러니까 회개해야 되고, 그래서 죄사함 받아 구원받았더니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 회개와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교회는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구원의 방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우리도 나도 회개하고 예수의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예수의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는데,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 뭐예요? 그건 우리의 할 재량이 아니, 우리가 할 일이 아니, 여호와께서 여리고성을 넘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내가 할 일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하신 일 다 하셨어. 그러면 그 언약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되 백 퍼센트 행하고 끝까지 행하는 것이 오늘 우리와 내가 할 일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여러분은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닫고 그 여호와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고 행하되 백 퍼센트 행하고 끝까지 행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